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8편 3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아멘. 시편 8편 3절에서 5절까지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위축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세상 속에서 우리가 작아 보이고 또 가진 것도 얼마 없을 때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하는 거죠. 이럴 때 신자는 무엇을 기억해야 될까요? 우리가 어떤 자임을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지금 이 시편 기자는 하늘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늘을 넓게 펼치신 주님의 그 강한 손, 그 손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그는 밤하늘에 빛나는 달과 그 옆에 셀 수 없이 많은 별들을 바라보고 까만 하늘에 가득 펼쳐진 그 별들을 보며 감탄하고 있는 겁니다. 그는 이 모든 것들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고 있어요. 그는 이 모든 것들을 통해 하나님의 솜씨와 능력을 아주 깊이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같은 것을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보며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리고 이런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또 얼마나 감사하고 영광스러운 분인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이 세상은 우연히 생겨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정교하고 아름다운 세상을 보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이런 것이 우연히 생겨났다고 생각하고 그 생각을 따라 살아갈 수 있냐는 말이죠. 창세기 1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십니다. 빛으로 어둠을 없애시고 물을 갈라 공간을 만드십니다. 공허한 세상을 하나님의 피조물들로 가득 채우시죠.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의 무한한 지혜와 영광을 드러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보며 하나님의 그 무한한 지혜와 한없는 능력을 봐야 되겠습니다. 그 안에 스며있는 하나님의 섭리와 선하신 계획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이것을 보는 자들만이 비로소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 올려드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찬양하던 그가 왜 갑자기 이 얘기를 하고 있을까요? 그는 왜 뜬금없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지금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창조를 가만히 생각하다가 그것이 사람을 위한 것임을 깨닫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크게 놀라고 감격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를 두신 이유는 우리가 그 복을 마음껏 누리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살아가도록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인 거죠. 이것을 알게 된 시편 기자는 깜짝 놀랍니다. 왜요? 자기 자신을 돌아보니까 너무 보잘것없는 존재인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호의와 사랑을 받을 만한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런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여러분, 신자의 마음속에는 이런 감탄과 감사가 늘 함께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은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셨을까? 아니, 어떻게 내가 이런 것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을까? 놀라지 않을 수 없는 거죠. 그리고 더욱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죄를 짓고 이 모든 것을 잃어버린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아니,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살리려고 목숨을 내어놓으시다니요. 이게 말이나 됩니까? 이 사실을 알고도 놀라지 않는다면 그것은 정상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뭐라고, 우리가 뭘 잘했다고, 이것을 아는 신자는 하나님 앞에 놀라고 감격하며 찬양을 올려드릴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복음의 감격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마음속에 새길 때마다 다시금 살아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새로운 힘을 얻도록 만들어 줍니다. 이 복음을 마음속 깊이 새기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어떤 존재로 창조하셨는지 알고 깜짝 놀랍니다. 왜요? 그는 지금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을 비교하는 게 여러분 말이 됩니까?
창조자와 피조물을 비교하고 있는데 이게 말이 되냐는 거예요. 말이 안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런 표현을 쓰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영광스러운 존재로 창조하셨는지를 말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이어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마치 왕과 같이 빛나는 존재, 영광스러운 존재로 만드셨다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존재로 창조하셨는지 그리고 어떤 영광을 주셨는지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창세기 1장과 2장에 보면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 중에 인간을 가장 나중에 창조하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피조물을 누리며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따라 창조하십니다. 피조물 가운데 이런 수식어가 붙은 피조물이 없습니다. 그리고 인간과 교제하시며 인간과 함께 거하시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위요 영광인 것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하나님은 죄에 빠져서 비참한 존재가 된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을 보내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를 자신 안에서 하나님의 양자로 만들어 주시죠. 그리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권속이 된 것입니다. 이것이 말이 됩니까? 이런 은혜가 정말 우리에게 가당키나 합니까? 이런 영광, 이런 존귀를 우리에게 주시다니 우리가 어떻게 놀라지 않을 수 있냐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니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어서 그 나라를 상속받다니요. 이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있으며 감탄하지 않을 수 있냐는 거예요. 그러므로 신자는 늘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 은혜에 합당하게 살아야 할 것인지 이것을 기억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결론을 드립니다. 주께서 창조하신 하늘과 땅을 주목해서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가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주신 존귀한 지위가 무엇인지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그 은혜에 감격하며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그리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